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승무패 오십팔 회차에도 발매된 경기들 중 여러분들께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실 만한 두 경기를 분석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준비한 경기는 스페인과 스코틀랜드의 맞대결이며, 두 번째로 준비한 경기는 첫 번째 경기에 못지않게 어렵다고 판단되어진 크로아티아와 튀르키예의 경기로 선정해보았습니다. 승무패와 승부식에 모두 발매가 된 경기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경기이며, 기존의 리그보다는 챔피언스리그와 성향이 비슷한 유로 예선인 만큼 여러가지 변수들이 존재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두 번째 경기인 크로아티아의 경기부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크로아티아입니다. 크로아티아는 조 일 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다른 팀에 비해서 한 경기를 덜 치르고도 일 위를 차지하면서 전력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상대인 튀르키예와 웨일스를 잡아낸다면 무난하게 일 위를 확정지을 수 있는 전력인데요. 다만 문제는 이 두 팀이 모두 조 이 위를 노리는 팀이라 저항이 꽤나 완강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라트비아를 오 대 영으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생각보다 경기를 주도하는 것에 비해서 결정력이 아주 좋지는 못하다는 것이 흠이며, 이 와중에 애국자의 모습을 보여준 페리시치의 장기 부상은 상당히 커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주포 역할이던 크라마리치라던 부상으로 빠져버렸기에 우선적으로 모드리치와 코바시치 등이 양질의 패스를 공급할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기는 한데, 최전방에 포진된 무사에게 큰 역할이 달려있다고 보여졌으며, 무사는 아직까지는 대표팀에서의 성적이 흐지부지한 만큼 큰 신뢰를 주기는 어렵다고 보여졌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는 조 이 위를 기록하며 일단 조에서 일 패밖에 기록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문제는 튀르키예에게 일 패를 안긴 것이 바로 크로아티아라는 점은 생각해야 할 부분이라 보여졌는데요. 사실 튀르키예의 진짜 문제는 수비라고 할 여지도 충분한데요. 튀르키예의 플랜은 늘 공격적인 경우가 잦고 이 경기를 이기지 못하면 이 위 자리를 사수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수비적으로 리스크를 지고 전진할 가능성도 충분해 보였습니다. 다만 크로아티아의 주요 무기는 중원과 수비라는 점을 감안하면 효과가 확실하다고 보기도 힘든 것이 현실이라 느껴졌으며, 공격진의 위날과 윈데르가 동시에 빠져버리면서 역습에 필요한 기동력과 헤더가 사라진 것도 튀르키예에게 상당히 큰 손실이라 보여졌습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크로아티아는 이번 일정에서도 사 이 삼 이를 기반으로 선수비 후역습의 전술을 구사할 전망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탄탄한 수비력과 중원 싸움에서 주도권을 가져올 것으로 보여지며, 비교적 라인을 높이고 공세적인 접근을 채택하는 터키의 뒷공간을 어느 정도 노려볼 여지는 충분하다 보여졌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전방의 크라마리치의 이탈과 이선에서의 페리시치의 이탈로 인해 조금은 이러한 전개가 기존의 경기처럼 순탄하지 않을 가능성도 고려해야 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는 이번 일정에서 사일사일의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비교적 일 위선의 다수의 선수를 배치하여 상대와의 중원 싸움에서 수적인 우위를 활용한 전략을 채택할 전망인데요. 다만 이러한 튀르키예 역시 라인을 올리며 앞쪽에 다수의 선수를 배치함으로써 원볼란치 역할을 맡고 있는 외지잔에게 부담이 꽤나 갈 것이라 느껴졌고, 오히려 이러한 공세적인 접근이 뒷공간의 약점을 부각시킬 가능성도 있을 전망이며, 이번 일정에서 최전방의 위날과 윈데르가 부상으로 이탈해버렸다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오히려 득점력이 반감되는 것과 동시에 실점에 대한 리스크는 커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튀르키예라 보여졌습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벳삼육오에서는 홈팀 크로아티아의 승리에는 일 점 육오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삼 점 육공의 배당을, 원정팀 튀르키예의 승리에는 오 점 칠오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는 홈팀의 승리 쪽으로 배당이 하락하고 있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이 점 영팔의 배당이, 언더에는 일 점 칠삼의 배당이 부여되었는데요. 이 역시도 현재까지는 다득점 쪽으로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우선적으로 크로아티아의 승리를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원과 수비에서의 탄탄함을 기반으로 한 크로아티아는 상대의 공세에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전력임은 확실하다 느껴졌으며 튀르키예의 공격진에도 누수가 없지는 않다는 점 역시 고려해야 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튀르키예는 승리가 아니면 필요가 없다는 자세로 경기를 임하더라도 성과가 확실할지는 알 수 없는 것이 사실이라 보여졌으며 오히려 수비적인 리스크가 부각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여졌기에 이번 경기는 우선적으로 크로아티아의 승리 쪽 접근을 채택해보면서 스코어 쪽의 접근은 조금은 신중을 기하는 것을 권장드려보면서 오늘의 유로 예선 두 번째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